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7월 11일 하나가 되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오늘의 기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으로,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소서. 다툼으로 나누어지고 쓰러지고 멸망하오니 뭉쳐 하나가 되게 하사 큰 힘을 발휘하게 하소서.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게 하소서. 오직 예수 안에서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게 하소서. 오늘 묵상. 한 작은 기도 커서 눈이 먼 상태에서 더듬어 찾지 말게 하시고 밝은 비전을 갖고 언제나 희망을 말할 수 있고 무엇이 유익한가를 알게 하소서. 불길이 약할 때 얇게 차려입은 꼬마들이 거기 앉아 여지껏 누려보지 못한 즐거움을 맛보는 그때 부드러운 바람이 살며시 불게 하소서. 오는 세월 동안에 내가 한 말이나 내가 얻으려고 애쓴 이익으로 인해 가슴 아픈 일도 두 볼이 젖는 일도 없게 하소서.